발현 증인 미리야나에게는 성모님 매일 발현이 1981년 6월 24일에서 1982년 12월 25일까지 있었습니다. 매일 발현의 마지막 날에 성모님은 미리야나에게 10번째 비밀을 주셨고 앞으로는 1년에 한 번, 매년 3월 18일에 발현하겠다고 하셨습니다. 이 연례 발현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오늘 2023년 3월 18일에는 오후 1시 33분에서 39분까지 발현이 있었습니다. 그 발현 때 주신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. 사랑하는 아이들아, 내가 너희를 부르니 기도와 자비로 내 아들을 더 잘 알게 되고 깨끗하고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는 것을 배우며 내 아들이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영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여라. 그래서 하느님의 한 백성으로서 내 아들과 일치하여 너희 삶으로 진리를 증거하도록 하여라. 내 아이들아, 내 아들과 함께 너희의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오로지 평화, 기쁨, 사랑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라. 나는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어머니로서 주는 축복으로 너희를 축복한다.